안녕하세요. 유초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신영 전도사입니다. 영복교회 유초등부와 이천이십이 년도 유초등부 사역 방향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유초등부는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를 원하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아이들과 이를 위해 헌신된 교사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힘쓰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신앙 가운데 말씀이 단단한 기반이 되어야 올바르고 굳건한 신앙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말씀을 듣고 읽으며 말씀을 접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도 유초등부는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과 함께 Fall in Bible, 말씀에 빠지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더욱 집중하고 말씀을 이해하며 말씀을 소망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일환으로 세 가지의 복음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사복음서를 분기별로 하나씩 읽어가고자 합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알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지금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느끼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상반기에는 누가복음을, 하반기에는 요한복음을 필사하고자 합니다. 사복음서 중에서도 사람의 아들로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을 강조한 누가복음과 신으로서의 모습을 강조한 요한복음을 필사하면서 예수님이 인성과 신성을 가지셨다는 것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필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기별로 배웠던 말씀 내용을 도전 골든벨 형식으로 복습하고자 합니다. 아이들이 흥미롭고 재미있게 접근하기 위해서 도전 골든벨 형식으로 아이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성경 공부를 통해 자연스럽게 말씀을 복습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복음 프로젝트를 통해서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책에 쓰여 있는 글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말씀으로 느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성경 인물의 하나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신앙이 성장해가며 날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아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여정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